어, 저기 고양이가 얼음에 있어, 물 위에 있어. 아이고, 아이고. 깨. 마이. 아, 우리 강아지. 귀여워. 여기서 오는 거야?
이랑 글이랑 그림이랑 영조.
어, 몇 살? <gasps> 진짜, 와, 영조.
팔십이 년.
어. 진짜 멋있는데? 어, 싸우고 있어. 귀엽네. 아, 이렇게. 가왕. 신화를 신경 쓰시는군요.
저기.
어. 오, 대박. 그림. 김박하 화백. 어이구.
종류가 엄청 많아. 그거는 당연히
아. 오, 와, 대박. 오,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와, 너무 멋있어.
악공.
소름. 악공.
중요하지.
악공 중요해. 어, 소품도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gasps> 미쳤다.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진짜 이거 미친 거다.
대박이네.
와.
와, 이쁘다. 잘 만들었다.
우와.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진짜 진짜 재밌다 이거.
옛날 사람들도 이렇게 그릴 수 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우와, 그러니까.
흥이 많은 것 같아. 타카왕이 흥이 많아.
대박이다.
뭐 먹을 거 없어? 가져가거라. 먹을 걸 잔뜩 준비했다.
아니, 바로 먹을 수 있는 걸 줘야지.
안 가져가, 가져가서 먹으라고.
를 잘하는 왕이네.
당장 먹고 싶은데?
아마추어로 꾸준히 한 게 아니라 그래도 깊이 한번 들어갔다가
이제 궁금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거기에 나왔던 모르는 사람들 이름들을 알고 싶어져서 써놨어요.
어.
그래서 뭐 추사 김정희, 단원 김홍도.
음.
사실 정이 며칠 전에 추사 김정희가 누군지 알아? 이랬는데 몰라. 글 쓰고 그림 그린 것만 알지 뭐 진짜로 뭐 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그 중에 제일 궁금했던 거는 단원 김홍도였어요.
어, 왜, 왜?
단원 기, 이걸 읽다가 다 읽고 단원 김홍도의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맞아.
근데 그게 왜 궁금했냐면 자신의 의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양반 사대부가 아닌 화가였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다 양반 사대부여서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그릴 수 있었는데 이 단원 김홍도는 그게 아니었대요.
응, 응.
그리고 오늘 이 전시를 보면서도 이 단원 김홍도가 그린 게 어디 있을까 그걸 되게 재밌게 찾았던 거고.
있더라, 있더라.
있었어요?
있었어요.
전시에도?
어, 그 병풍 같이.
되게 크게 병풍 여덟 폭짜리 그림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큰 행사, 연례 행사가 열렸을 때 그걸 그리는 사람으로 이렇게 특출이 됐을 때 조심스럽게 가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그린다는 거예요.
아,
그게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그 여덟 폭의 화폭을 그리기 위해서 엄청난 연습을 했다는 거, 그게 다 있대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전 인테리어를 해서 그런지 집 모양이나 창문의 모양이 다 약간 설계도처럼 되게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오, 어, 어,
그래서 아, 이런 걸 연마했으니까 그게 빨리빨리 이렇게 현장에서 그릴 수, 그러니까 초안을 잡을 수가 있, 있구나.
어, 어.
라는 이런 것도 좀 새삼 눈에 들어왔고, 왕을 그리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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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더라고. 안 하고.
네, 그 자리만 표시를 해놓지 그리는 거는 금지되어 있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왕의 그 얼굴 초상화 그릴 때만 그릴 수 있고 나머지는 그릴 수 없었다. 그것도 아, 책을 읽으니까 보이는구나. <laughs> 그래서 재밌었어요.
어,
난 그 내용을 몰랐는데 없는 걸 보고 어, 일부러 안 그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냥 one of them에 왕이 있으면 안 돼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음, 음, 어, 음, 음.
거의 어, 어,
엄청 귀엽게 그려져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단순화해서
응.
그래서 안 그렸을 것 같기도 한 게 항상 되게 위험 있게
어, 그 그니까 그니까 아,
오, 맞네. 깊게 그리면 안 되니까.
그리는데 거기는 되게 캐릭터같이
아,
그리고 그 책에서 그 임금의 얼굴 그릴 때 약간 에피소드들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보고 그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약간 절을 하면서 보다가 이렇게까지 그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 아, 계속 훔쳐보면서
그것도 되게 아, 훔쳐보면서 근데 어떻게 그렇게 디테일하게 얼굴 묘사했을까?
아.
그렇게 훔쳐봤는데도
어,
음, 진짜 빠르게 관찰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그게 되게 웃겼어요. 그죠? 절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저를 많이 해야
아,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제목이 안목이잖아요.
응,
맨 앞부분에 안목에 대한 이제 그 이, 이분의 생각을 좀 엿볼 수 있었던 챕터가 재밌었어요.
응, 응, 응,
박 교수는 안목이 대단히 높았던 것 같아. 아니야, 박 교수의 안목은 깊었어. 아니야, 넓었어. 그래서 이 안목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동사를 쓰잖아요.
응,
그래서 그러면서 예술을 보는 안목은 높아야 하고 예, 역사를 보는 안목은 깊어야 하고 현실 정치, 경제, 사회를 보는 안목은 넓어야 하고 미래를 보는 안목은 멀어야 한다. 약간 이런 안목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정의를 내려주면서 이 그, 그 다루고자 하는 걸 앞에 되게 잘 좀 설명하면서 시작했다라는 점이 어, 책을 잘 이끌고 나간다, 글씨 잘 쓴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었어요.
응, 응.
어, 이전에 읽었던 것들은 그 작품 자체에 대한 이야기였었다면 이 책은 이 작품을 다루는 주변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다뤘잖아요.
음, 맞아, 맞아.
작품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작품을 소유한 그 소장, 소장가, 그리고 그 소장가의 서사, 그리고 전시 뭐 어떤 그 특별전을 할 때, 그러니까 특정 작가의 작품을 어떻게 엮는지 뭐 이런 어떤 관점으로 이런 이걸 다뤄야 하는지 그런 여러 가지 관점을 볼 수 있었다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 중에서 그 일제시대의 수집하는 거에 대한 거를 좀 특히 재밌게 봤거든요.
음.
근데 우리의 미술이 발굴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 도굴, <laughs> 엄청난 도굴로 인해서 고려청자가 발견이 되고 그거 거, 그 가치가 높아졌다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그런 이야기들과 그 컬렉터들이 애국하듯이 사들인 거가 어, 되게 좀 인상적인 포인트긴 했었어요.
음. 음. 음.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그게 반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 그걸 다 막 전 재산을 들여서 막 사들이고 이런 얘기가 아, 우리가 되게 몰랐던 한 축에 애국을 했던 거였구나라고 그 그게 저 그 얘기 되게 재밌었거든요.
음.
근데 그 애- 이거를 보고서 중간에 잠깐 다른 책을 봤던 게 그 유유출판사에서 어, 박물관 보는 법 그 한 반 정도 읽었는데 거기에 그 국립중앙박물관의 그 어떤 그 생겨나 예, 히스토리가 너무 재밌게 담겼는데 어, 반가사유상도 되게 극적으로 막
이게 영화로 나와도 재밌겠다.
맞아.
들여오고 폭탄 던지고 이런 이런 독립운동만 알았는데 우리가 지금 보, 국립중앙박물관이 지금 저 우리가 방금 본 저 유물들이 존재할 수 있었던 게 지켜 그걸 지켜온 사람들이 있- 있다는 거니까 소중하게 느껴졌던 뭐 그런 부분들이 재밌었어요. 그
좋아서 그 책은 미술이나 이런 거에 관심 없는 애들한테도 막 사서 선물하고 그랬었어요. 이거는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읽어야 된다. <laughs> 왜냐면은 이걸 이런 걸 조금이라도 접하고 나면 이제 우리 주변에 산재해 있는 그 수많은 박물관들이랑 유물들 보는 보고 즐길 수 있는 눈이 완전 바뀌기 때문에 되게 얇은데 너무 옹골차고 우리 박물관 가면은 유물에 뭐 유물 번호 매겨져 있잖아요.
맞아.
근데 거기 보면은 중앙이라고 써 있는 거 있고 덕수라고 써 있는 거 있고 이제 새로 생긴 게 건희.
아, 맞아. 덕수.
음, 음, 음.
이건희가 기증한 유물 워낙 방대하니까 그것도 아예 그 넘버링이 아예 새로 생겼어요. 이제 이런 안목이나 그런 책을 보고 나면 박물관에서 이런 진짜 캡션 하나만 봐도 보이는 게 다르, 달라지는 거예요.
음.
특별전 할 때 어, 정조, 영조의 글로 우리가 전시할 거야 그러면 그 관련된 유물들을 전국에 있는 국립박물관에서 다 빌, 다 데리고 와서 근데 그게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국외에도 서로 빌려주고 지금 하고 있는 그 스투파의 숲 그거는 이번에 메트로폴리탄에서 인도 조각들 다 가지고 온 거거든요.
어.
유물들이 이제 특히 이제 서화나 이런 거 종이 지류 같은 경우는 빛에 너무 예민하니까 아까도 되게 어둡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삼, 사 개월 이상 못하고 이걸 한번 특별전을 해서 다 올려놓으면 이제 쉬는 시간이 필요해서 다시 수정고 박물관 보는 법이 이제 이 유물들이 어떤 히스토리로 어떤 사람들과 과정을 거쳐서 왔냐 이걸 보여주면은 또, 또 다른 맥락으로 우리가 이걸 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 또 보존이잖아요.
음.
보존과학에 대한 되게 재밌는 책 요즘에 나온 게 과학으로 보는 문화유산? 네.
오, 메모.
근데 이거 보고 박물관 보는 법 보고 그거 보면은 약간 완성되는 느낌 시리즈.
어.
근데 이거는 진짜 과학의 방점이 찍혀 있어서 과학을 중심으로 문화유산 푸는 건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써줘서 그나마 읽을 수 있는.
저는 그 앞부분에 그 거미불로 화이불치라는 그 부분이 이제 제가 하는 일에서도 이런 한국적인 미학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을 때 뭐가 한국적인 아름다움일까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이게 진짜 되게 잘 어울리는 표현인 것 같다고 생각했고, 뒤에도 비슷한 그런 한국적 아름다움에 대해서 표현한 문장이 있었는데 솔직하고 순정적이고 억지가 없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라는 표현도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응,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요런 표현들을 다시 본 게 좀 좋았었고, 그리고 안목이 어쨌든 여기서는 미를 보는 눈을 안목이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모든 일을 사물이나 상황을 보고 분별하는 것도 안목이어서 모든 영역에 이제 안목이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를 보면서 좀 안목은 어떻게 길러질까 이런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아요.
응.
되게 많은 미술품을 보거나 되게 많은 것들을 수집해 봤거나 자기가 그러면 생기, 자기 나름대로 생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결국엔 저는 이 수집 문화가 저도 좀 재밌었는데 수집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작품을 살 수 있는 경제적 여력과 미술을 좋아하는 취미가 있어야 되고 수집의 질을 좌우하는 게 안목인데 재력도 있고 안목이 있는 사람은 천하의 명작을 소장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하는데 재력이 약하지만 안목이 높은 사람은 소품에 만족하면서 자기
어. 음.
어,
취미를 이어간다 해서 내가 아 내가 소품을 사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깨달았고, 근데 여기서 좀 좋았던 거는 가난하면서도 미술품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눈을 저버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표현한 게 좀 재밌었고, 반면에 재력이 있어도 안목이 낮으면 수집만 해서 허접한 작품만 많이 모을 수 있다 뭐 이런 게 되게 재밌고, 사람들이 미술품을 투기나 투자 때문에 하는 거라 생각하지만 사실 미술품을 수집해서 부자가 된 사람은 없다.
어, 음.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다 그걸 좋아하거나 사랑하고 애호하는 사람들이 수집을 하고 결국엔 자기가 죽을 때 다 기부하잖아요. 이걸 아껴줄 수 있는 박물관에 보내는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되게 재밌어서 제일 재밌게 읽었던 책인데 이분이, 이분도 미학자고 자기가 평생 이렇게 골동을 모은 거예요.
오, 나도 읽어봐야겠다. 어, 어,
수집가의 마음을 잘 기록해놔서 되게 재밌어요.
어,
그리고 막 뭐 아내 몰래 산, 산 게 되게 많아. 되게 싸게 샀다고 거짓말을 하고 샀는데 아내가 그거를 자기가 비싸게 팔았다고 되게 자랑하면서 가격을 얘기했는데 자기가 산 거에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 팔았던 거야.
어, 이런. 어, 어,
막 뭐 헌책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봤던 건데 어떤 세상 사람들의 기준? 그러니까 어떤 게 지금 뭐 시세라든지 이 세상에서 뭐 유행하는 거나 이런 골동 시장에서도 좋다고 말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휘둘리면 안 된다. 결국엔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나 그런 걸 발견해 가는 게 안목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누군가는 목기가 너무 별로라고 하는데 자기 목기가 너무 좋을 수도 있고 이런 자기만의 꽂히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그런 미학자들의 역할이 그 시대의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는 거를 알아봐주고 좋게 이렇게 뭔가 글이나 이런 걸로 남겨서 같이 알아봐주게 하는 사람들의 역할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검이불루 화이불치도 언어화되어 있지 않으면 머릿속에 없을 수 있는데 이렇게 언어화돼 있으면 인지하게 되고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것처럼 약간 이런 수집가들의 역할도 그런 게 있을 것 같다고. 전 전시가 진짜 재밌었어요.
어,
사실 그냥 탕탕평평 이렇게만 봤을 때는 기대를 안 했어요. 약간 정치 얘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어떻게 이거 기획했을까?
어,
너무 이 방대한 자료를 어떻게 저 주제로 잡았지? 이것도 너무 대단한 게 그 이전에는 안 했던 행동인데 그 왕들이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또는 전달하거나 설득하기 위해서 출판을 했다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랑도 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게 자기의 어떤 메시지를 되게 장기적으로 전달해야 되는 프로젝트를 이 사람들이 했다는 게 너무 흥미롭고 그 설득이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되게 오랜 시간 다양한 콘텐츠로 그걸 했다는 게 너무 재밌었는데 한 왕이 자기가 썼던 일기를 출판한 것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이거는 그 시대의 진인데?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나, 나,
이게 자기 그 혜경궁에 있었던 일들을 책으로 낸 거예요.
아, 뭔가 현대 시대랑 맞닿는 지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게 그 시절은 컨텐츠가 많지 않던 시대니까 글과 그림의 뭔가 위, 위상이나 무게라고 해야 되나?
음, 어.
그런 게 더 무거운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림을 선물하거나 시를 선물하거나 그런 게 되게 특별한 어떤 경험이었다는 이야기도 되게 재밌었던 게 되게 그런 우정의 표시 내지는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이 그림과 글을 활용한 게 되게 흥미롭다는 생각을 했었고, 뭔가 요새는 경험이 너무 막 다채롭다 보니까 어떤 한 경험을 엄, 엄청 영향을 받고 소상히 기록하는 경우가 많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오히려 안목을 기르는 방법은 막 많은 걸 보는 게 아니라 그 소상히 기록하고 되게 세밀하게 보고 하나를 깊이 보는 거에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랑 오늘 전시가 약간 연결이 돼서 재밌었어요.
안목 좋았던 사람들은 타고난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스승이 있었어.
스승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스승을 두는 게 진짜 중요하다. 그런 걸 나눌 수 있는 동료도 중요하다. 그래서 결국 그런 게 있어야 안목이 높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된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 혼자 전시 봤을 때는 몰랐던 거를 물어보면은 그게 더 내가 봤던 것보다 더 넓어지는 경험을 많이 해봤어.
맞아, 맞아.
예를 들면 아까 파커 언니랑 초상화를 보는데 근데 왜 왕은 없어? 그랬더니 언-, 파커 언니가 왕은 그리면 안 된대. 너무 신성해서 그릴 수가 없대.
아, 어.
그래서 아 정말 이렇게 알기도 하고, 그 초상화도 수연 언니랑 보면서 이거 좀 봐봐. 이렇게 디테일한 거 좀 봐봐. 이렇게 하면서 더 디테일하게 나도 볼 수 있었고, 혜리님이 옆에 있으면서 이거가 이 세대의 독립출판이야 이렇게 얘기한 것도 너무 재밌어. 그래서 옆, 옆에 가서 보는 게 너무 재밌었어. 전시를 좀 대충 보지 않고 좀 깊게 보는 방법은 그렇게 옆 사람이랑 같이 얘기를 하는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 조선시대 선비문화를 상징하는 게
지식을 공유하는 거.
어,
거미불류다. 그리고 규방문화를 상징하는 여인의 장신구가 화이불치다.
음,
이게 되게 적절한 문장이다.
어,
달항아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금사리 백자라는 걸 새로 알았어.
아, 아,
백자가 세 개로 나뉜데 형태가 다 다르고 빛깔도 다르고 문양도 달라.
음,
도자기에 시와 글을 새겨놓는 것이 도, 조선 백자의 특징이다. 왜냐면 중국이나 뭐 일본도 그런 게 써있긴 하지만 그게 드물다. 네, 이렇게 묘사한 것도 좋아. 이거는 김한규 선생님이 얘기한 건데 보는 각도에 따라서 꽃나무를 배경 삼을 수도 있고 하늘을 배경 삼을 수도 있다.
음.
그리고 이게 공중에 둥실 떠 있는 것 같다. 왜냐면 이게 좁아가지고. 그런 걸 비교한 것도 좋았어. 조형의 삼 요소는 선색 형태인데 중국은 형태미가 강하고 일본은 색채가 밝고 한국은 선이 아름답다. 그리고 중국 도자기는 선반에 올려놓고 보고 싶고 일본 도자기는 옆에 놓고 사용하고 싶고 한국 도자기는 어루만져 보고 싶게 한다.
아, 어, 맞아. 이런 표현 좋더라.
어.
이게 흰 빛깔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응, 응.
소색비 무색이라는 전시였는데 이게 흰 옷에 깃든 빛깔이라는
음,
오.
부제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흰 옷을 많이 입는데 그게 이제 사실 그 안에 스펙트럼이 엄청 이제 많다는 거야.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하면 백이가 완전 하얀색이 아니고 원료 섬유가 가지고 있는 천연의 색을 의미하는 게 소색이래요. 우리 직물 본연의 색을 이제 우리가 흰색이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백자를 좋아했던 그 시대에 이런 이제 옷, 옷을 또 즐겨 입었던 문화여서 그게 다 비슷한 세계관일 것 같아.
어.
이런 자연에서 온 거를 좋아하는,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그런 게
음.
비슷한 세계관이란 말도 재밌네.
본디소, 본디소.
오.
그리고 희다라는 뜻이죠. 힐소.
우와.
네, 바탕, 근본 이런 의미야.
음.
되게 신기하다. 백이의 민의 생활 속에서 저도 모르게 우러나온다라는 게 요 앞에도 건축에 대한 얘기 나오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자연과 이제 어우러지는 게 제일 중요한?
자리 앉음새.
아, 맞아, 맞아.
어.
아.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지 자리하는지가 더 중요한 거여서 이 건축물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여기에 맞게 건축물을 해야 되고 그게 어우러져야 되는 그 사상 자체가 되게 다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산이 드물면 높은 누각을 짓고 산이 많으면 낮은 집을 지으라.
음.
이거 되게 멋있는 자연과 어우러지는 자세인 것 같아.
조선시대 문인들한테 되게 유행이었던 게 산수 유람이 유행이었대요.
어.
산에 가서 그 어떤 게 아름다웠는지를 시로 쓰거나 표현을 하는 거를 루틴인 거야, 그들의. 해야 되는 중, 정기적으로.
음.
연적을 보고 시를 쓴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
아.
<laughs> 얼마나 좋으면 이걸로 시를 써.
그니, 그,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좋으면 시를 표현하는 거야. 근데 되게 낭만 있는 거, 되게 물건에 글을 쓴다는 거. 기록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고려시대 문인들은 술 마시기 바빠서 그랬는지 고려청자에 대한 아름다움에 대한 미술사증은 남겨지지 않아.
<laughs>
확실히 생산보다 소비에 더 마음을 쓴 것 같아. 이 청자가 유명해진 거는 이 송나라 사신 서긍이라는 사람이 글을 남겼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게 고려인들 어떻게 살았는지를 이 책보다 더 말해주는 기록은 없다.
고려 궁궐 자리를 발굴을 했더니 서긍의 기록과 꼭
맞아, 맞아.
우와.
일치했다.
이게 진짜 기록의 힘.
음.
기록하지 않으면 후세에 기억하는 사람 한 번도 없다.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해.
또 하나는 여기 비운의 왕세자 안평대군이라고. 안평대군이 되게 수집가였어. 이 말 너무 인상적이었어.
인상적.
물건이라는 거는 이게 완성되고 훼손되는 것에 때가 있고 모이고 흩어지는 것에 운수가 있으니 오늘의 완성이 다시 후일에 훼손된 것을 어찌 알며 그 모이고 흩어지는 것도 역시 기약할 수 없는 것이다.
음.
아까 앞에서 생각했던 게 이, 이 달항아리를 가지고 엄청 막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면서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했잖아요.
어.
근데 내가 나도 내가 구매한 물건이나 뭐 이런 거를 그렇게까지
어. 어.
음.
디테일하게 서술을 잘 안 하는 것 같은 거야. 근데 보면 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안목이 생긴 걸 수도 있겠다.
음.
어.
되게 뜯어보고 깊이 보다 보니까 얘는 이래서 예쁘고 저래서 예쁘고 하다 보면 별로인 거에 대해서 또 아 나는 이거 어그러진 건 싫고 뭐 이런 게 이제 나올 테니.
음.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썼어. 수집가들 서농화원이라고 각각의 화첩에는 이십 개, 삼십 개 그림이 실려있고 그림마다 당대 그 유명한 문인들이 이 그림에 대한 화평을 쓴 거야.
그 말이 유명해지긴 했었어. 사랑하게 되면 책되게 보게 되고 볼 줄 알게 되면 모으게 되는 그때 수장하고서 한가 쌓아두는 거 다 배웠어.
그 예전에 도자기의 아름다움에 빠졌는데 도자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너무 도자기에 대한 안목이 없으니까 사고 싶어도 이게 정말 이 값 주고 살 만한 건지에 대한 판단이 안 서는 거야.
음.
그래서 성철이가 그럼 도자기를 공부해봐. 그럼 알게 되겠지.
어.
근데 아직 공부 제대로 못 해봤어요.
도자기는 도자기 웹툰 보면 돼.
어.
아, 옛날 웹툰인데 그거 진짜 잘 만들어. 도자기에 대한 예쁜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모아놨어. 진짜 좋아.
대박이네.
나, 나 그거 보고 도자기 좋았어.
일본 여행 갈 때 헌책방 거래 가려고 해서 일본의 헌책방에 대해서 탐구한 책을 갖고 갔었어요.
어.
근데 거기서 읽었을 때 되게 좋았던 게 자기가 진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진귀하지 않고 하찮게 여겨 간과했던 책에 높은 가격이 붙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른바 감정꾼이 되기가 쉽다는 거야.
어, 어.
아, 알면 알수록 그 업계의 가치 기준에 물들면 자기도 모르게 그런 눈으로 또 보게 될 수 있어서 가격으로 판단하게 된다는 거야. 아, 저건 얼마짜리다.
어, 어, 어,
저건 시장에서 이 정도야 라는 평가를 하게 되는데 누가 뭐래도 자기가 좋다고 생각한 게 최고라는 거야. 아무리 그게 싸다고 하고 업계 뭐 이런 전문가가 경멸하더라도 전혀 상관하지 아- 않아야 된다.
어. 어.
이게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아, 너무 멋있는 말이다.
음, 내가 스스로 판단한 기준으로 좋아, 내가 좋아하는 게 진짜다라는 마음으로 이건 헌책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전 모든 영역에 적용되는 얘기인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직관과 판단과 시장이 얘기했을 때는 낮은 가격이어도 내 눈에 너무 예쁘면 얘가 또 가치 있는 게 될 수 있으니까 그게 전 되게 좋더라고요. 안목이 생기면 그냥 저는 인생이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남들이 몰라도 내 눈에 보이는 재밌는 게 많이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또 했어.
아, 어. 그 김환기는 산이고 강이고 달이고 구름이고 마을이고 매화, 학, 사슴, 백자 달항아리였다. 이런 상징들도 되게 좋아. 그 상징들 가지고 작업한 사람들의 그림을 아카이빙 해보고 싶기도 하다. 네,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안목.